난 너무 외롭다.
벌처 해야 되는데. 아, 답답한데 뭐요? 뭐가 답답한데요? 진짜로 지금 방송 중인데 한번 와주실 수 있나요? 게임 끝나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뭐 말이? 제가 왜 님 방송을 왜 가요? 아, 스타 방송하는 분이네? 깝도이님한테 부탁했는데 로카님한테 가보라네요. 아, 그건 멀티캠으로 하시면 돼요. 5시에 띄우는 거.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그거까진 아는데요. 그 아프리카에 보세요. 그 보면 다 설명 나와 있는데. 아, 이거 벌처 쓰기가 좀 애매한 조합인데? 정말 상대편 잘하네. 장난치다 훅 가겠는데? 스타 할 때 움직임이 5시에 멀티캠 띄워서 하면 스타 할 때 그거 위에 캠 화면 그 테두리 숨기는 거 하셨어요? 내리는 표시 있잖아요. 아니다, 한 개 맞아. 아니요, 내려가는 게 아니라 테두리는 없어지는데 사람들한텐 보여요. 그 내리시고 하셔야 되는데 밑으로 내리는 표시. 아, 장난쳤는데 상대편이 잘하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니요. 입구 막고 하면 안 좋죠. 장난치고 있는 건데 지금. <laughs> 원래 이렇게 안 해요. 이렇게 하면 망해요. 무슨 말이지? 그거 그냥 캠 화면 밑으로 내리는 거로 하고 하시면 되는데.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캠이요. 뭐 캠이요. 뭐 저분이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지. 아, 캠을 키면 뭐가 화면 스타 할 때 그 마우스가 밖으로 나간다는 소린 것 같은데 그냥 내리면 되는데. 그거 그러면 그렇게 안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아이씨. 안 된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건물 완성.
그건 컴퓨터 문제인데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안 그래도 게임 상대편 잘하는데 장난치고 있는데 저렇게 막 물어보시니까 정신없네. 하... 예, 이 판하고 님 방송 잠깐 갈게요. 예, 나중에 얘기해요. 27이요. 저보다 나이 많으신데. 도희 형이 28이시고 도희 형이랑 동갑이시네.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어? 아, 저분이 뭐 인원수 뭐 땡겨가려고 한 거면 도희 형한테 어떻게 달랬겠지. 뭐 그런 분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답답해서 오신 것 같은데. 도움이 되면 뭐 도와주는 거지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리벌처가 먹힐라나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뭐. 제가 이 판 끝나고 잠깐 갈게요. 방송국에. 아, 저 방송에. 그때 보여주시면 되겠네요.
연구 완료.
저도 제가 말씀드린 거 이외에는 뭐 도움 드릴 게 없을 것 같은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근데 어떻게 벌처가 다 완성이 됐네. 겁나 신기하네 이거. 얘기하는 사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오리벌처로 할 게 없다. 러커에다가 입구 전에 막아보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 뭐 이지랄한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리 골리앗으로 갈아탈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편도 전적이 좋은 애들이라서 지금 이 정도 세트 잡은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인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편들 또라이인 줄 알겠다. 뭐 한 새끼지 이러면서. <laughs> 씨발 온리벌쳐고 이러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한테 오겠는데 이거? 온리골리앗 하기 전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뭔 또라이 짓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는 있는데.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근데 이거 우리 팀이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받쳐줬으면 이겼을 수도 있겠다. 진짜.
시스템 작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무선 교신기 가동.
장난쳤는데 이 정도면
골리앗 가동.
대단한 성과인데.
작전 상태. 확인 완료. 탐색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시키면 해야죠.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지점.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상대편이었으면 안 물어봤을 것 같다. 미친놈이시냐고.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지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한 작전.
알겠습니다, 사령관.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사령관.
골리앗 가동.
무슨 일이죠?
골리앗
안 되겠는데요. 예, 맞췄어요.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시스템 작동.
이거 우리 팀만 좀 잘하면 이기겠는데? 는 아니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출동이다.
예.
시스템 작동.
명령을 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지점 확인했다. 본부.
수신 중입니다.
계속하라. 작전사령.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도.
네.
골리앗 가도.
무슨 일이죠?
골리앗
화면 잡혔습니다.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아, 이거 우리 팀만 좀 잘하면 진짜 이기겠는데. 아, 아깝다. 유튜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런 거지 같은 게임이. 아깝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하라. 확인 완료.
탐사 준비
계속하라. 작전사령. 계속하라. 작전사령.
안 좋은 일인가요?
역시 조합이 갖춰지면 힘들구만.
계속하라. 작전사령. 무선 교신기 가도.
이번엔 확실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어디가?
출동이다.
오버로 좀 퍼뜨리자, 이 친구야. 어? 이기나?
출동이다.
계속하라. 작전사령.
수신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알겠습니다, 사령.
운전, 운전, 운전.
시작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령관. 화면 잡혔습니다.
59kill.
좋습니다.
목표 지점
출동이다.
확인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기겠는데?
깜짝이야. 예. 예, 알았어요. 시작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새끼가 테라모가 스캔 뿌려달라네, 이 미친년이. 또라이신가.
계속하라. 작전사령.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병력이 조금 모자라네 우리 팀이. 생산만 좀 잘해주면 이거 9시가 질러만 좀 나와도 이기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시가 근데 자원 타격이 없다. 중요한 거는 뭔가 많이 털린 것 같은데 자원이 하나도 안 털렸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로 별로 안 유리하다. 그거죠.
좋습니다.
오케이. 한 부대. 오케이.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알겠습니다, 사령관.
시스템 작동.
명령을 주십시오.
확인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계속하라 작전사. 골리앗 가동.
일부러 안 뽑는 거예요 지금.
계속하라 작전사. 시스템 작동.
탐사 준비 완료.
계속하라 작전사.
수신 중입니다.
통신 개시.
좋습니다.
가자.
화면 잡혔습니다.
센터 좀 나오지. 아씨, 새끼들. 야, 캔나 떴다, 캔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출동이다. 출동이다.
출동이다.
출동이다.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러커만 뽑으니까 답이 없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시스템 작동.
아, 골리앗 미치겠네, 이거. 러커. 그래. 뭐라는 거야? 못 읽어봤네. 읽어보고 광탈할걸. 아. 뭐라 했어요?
계속하라 작전사. 무선 교신기 가동. 통신 개시.
그냥 내 욕하는 거였죠.
확인 완료.
탱크 일부러 안 뽑고 있어요, 일부러.
반갑습니다, 사령관.
장난치고 있는 건데. 제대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놀면서 하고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사령관. 좋습니다.
통신 개시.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야, 이거 9시가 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떻게 된 게 토스보다 저 테란이 견제 더 많이 땡기고 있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 이거 확실히 힘싸움이 안 되네. 후반 가니까. <laughs> 우리 팀이 좀 받쳐주면 되는데. 아,
수신 중입니다, 본부.
통신 개시.
명령을 주십시오.
온리 골리앗으로 힘들겠는데? 탱크 쓸까?
골리앗 가동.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 근데 골리앗으로 이기고 싶은데 이 판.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자기 옥이 생기는데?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시. 계속하라.
화면 잡혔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이 판 장난치고 있는 거예요. 온리 골리앗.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면 대충 모르나?
시작합니다.
오예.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efiler. 얘들이 그냥 아예 내만 보고 게임하네.
명령을 주십시오.
어? 아, 스커지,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계속하라. 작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아, 캔낫이야 이거. 병력 안 나와. 힘드네. 재밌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편이 지금 승률 한 놈은 75%, 한 놈은 64%. 이러니까 힘들지. 우리 팀 병신인데. 쟤들은 지금 황당한 끼야. 올리골리앗인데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서. <laughs>
수신 중입니다.
무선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지점 확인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아, 나 이거. 아, 이거 안 가지노. 스캔이 안 나가네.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출동이다.
아군이
탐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안돼! 포토 도배하는 거 봐라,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친 것들. 또라이네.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사격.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지금 캔낫이에요, 캔낫.
출동이다.
유닛도 똑바로 안 나와요, 지금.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도 잘 안 나가는데 지금.
좋습니다.
오케이.
수신 중입니다. 출동이다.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제대로 들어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laughs> 이거 이기나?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쥐는 적은데 씨발 스캔 뿌려달라네. 미친놈인가 이거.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22kill.
화면 잡혔습니다.
시스템 작동. 통신 개시.
탱크 안 뽑는다니깐요. 무조건 골리앗이야. 탱크는 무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뽑을 거면 진작에 뽑았죠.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뽑아, 안 뽑아. 안 뽑을 거야.
시작합니다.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9kill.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쟤들 승률 60% 70%라니깐요. 근데 지금 이거에 털리고 있는 거야. 존나 열받는 상황이죠. 내였으면 못 나간다 이거. 열받아서 잠 못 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캐리어 좋고. <laughs> 이겼다 이거.
명령을 주십시오.
어떻게 해 얘들. 멘붕 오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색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지정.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좋습니다.
시스템 작동.
좋습니다.
아 진짜 내가 상대편이었으면 멘붕 왔다 진짜. 구라 안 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시 나갔고 3시 나갔고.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아 유드라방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점수 봐라. 60만 점.